숨바꼭질 하는 거야, 우리 지우? 엄마랑 숨바꼭질 할 거예요. 까꾸! <laughs> 귀엽다. 지우 숨었다. 숨바꼭질 할 거예요? 나 문 열어놓으니까 춥고 문 닫으면 덥고 어쩌니. 숨바꼭질 할 거예요? 음, 음, 그렇게 하고 놀 거야? 그렇게 하고 놀 거야? 아유, 입술이 아주 촉촉하네, 촉촉해. 촉촉해요, 촉촉. 음, 음. <laughs> 귀여워. 너 입술 너무 촉촉한 거 아니니? 어? 어이쿠. 돌아갔네. 토끼가. 토끼가 막고 있었어? 지우 가는 길을 토끼가 방해했어요. 음, 토끼 쪽에 놓을까? 아이쿠, 우리 지우 간다. 어, 갔더니 치, 토끼가 있네. 무당벌레를 발견했군. 네가 아까 발로 발로 그렇게 얼굴을 막 문질문질하던 그 무당벌레 아니야, 지우야. 어? 너가 발로 여기 얼굴 막 이렇게 문질문질했잖아. 그랬어, 안 그랬어? 또 뺑글. <laughs> 또 뺑글. 베개 때문에 안 되지? 또 뺑글. 또 뺑글. 그럼 한번 뒤집기 해볼까? 아니, 너 장난감 있구나. 안 되겠다. 하지 말자. 아휴, 침 좀 봐. 헉, 났네. 왜 났어? 응, 너가 치워, 그럼.